백엔드는 개발이 가장 핵심이거든요. 저는 4년차 데이터 엔지니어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백엔드는 뭐니 뭐니 해도 일단 실무에 직접 부딪혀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런 명확한 지점이나 이만큼 정도 했으면은 나는 어느 정도 한다 이런 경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실무에 직접 부딪혀 보면서 조금 조금씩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일단은 현재 자신의 수준만큼에서 실무에 부딪혀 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백엔드가 사실 웹 서비스라고 하면 frontend랑 백엔드로 크게 나누거든요. 예를 들면 뉴스 기사라고 치면은 사용자 클릭을 하면 해당하는 기사를 찾아서 사용자에게 보내주는 역할을 백엔드가 하는 건데, 그래서 백엔드는 말 그대로 뒷부분에 보이지 않는 사용자가 원하는 요청에 대해서 처리를 해줘야 되는 영역이다 보니까 애플리케이션 개발이 가장 핵심이거든요. 흔히들 서버라고 하죠. 근데 서버 하나를 개발하기 위해서 알아야 될 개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최근 트렌드는 이제 프레임워크의 도움을 많이 받아요. 언어 플러스 프레임워크 이렇게 한 쌍으로 공부를 해서 시작을 하는 게 좋은데, 뭐 자바 같은 경우에는 자바, 스프링 부트 이런 게 있고, 뭐 자바스크립트 진영은 자바스크립트, Node.js, 파이썬은 파이썬, 장고, FastAPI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언어 하나랑 서버 프레임워크 하나, 요거를 잡아서 시작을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버를 만들었으면은 얘를 어딘가 이제 올려야 되는데, on-premise 환경에 올릴 수도 있지만 요즘 대세는 클라우드 환경이기 때문에 뭐 AWS나 GCP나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같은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해가 있어야 돼요. 거기에 대한 이해를 좀 했다. 근데 또 그 서버별로 다루는 데이터베이스가 각양각색이거든요. 집계 처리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많이 해줘야 되는 서비스면은 Redshift나 Druid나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써야 돼요. 거기에 대한 공부를 또 해야 되고, 저희가 백엔드지만은 SNS 서비스를 하는 백엔드 엔지니어다 그러면은 뭐 GraphDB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또 GraphDB를 공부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 시작은 애플리케이션과 언어로 접근을 하되 실무에 이제 들어가시다 보면은 각 서비스에 특화된 배워야 할 것들이 또 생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늘려 나가는 거죠. 필요한 지식들을 그때그때 공부해 나가면서 자신만의 로드맵을 갖춰 나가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뭐 아무리 책을 10권을 읽었더라도 실무는 너무나 베리에이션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배운 걸 안 써먹을 수도 있거든요. 요즘에 뭐 학원들 같은 거 보면은 거의 제로 베이스에서 팀끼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 4개월 정도 거기서 노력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하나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사실 그게 되게 막막할 거 아니에요.
그 막연한 느낌이 실무에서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백엔드가 됐든 뭐 frontend가 됐든 어차피 막연한 게 당연한 거니까 좀 그런 데에서 이 일은 이런 느낌이다 이런 것도 좀 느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팀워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같이 프로젝트 하시면서 싸우기도 하시고 뭐 이러면서 아무래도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프로그래밍 실력도 올라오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어떤 특정 강의를 들어야 한다든지 혹은 뭐 책을 봐야 된다든지 이런 방법보다는 어떤 학원이 됐든 팀을 꾸려서 실제 프로젝트성을 뭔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자기를 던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바랑 스프링 진영이 거의 한 90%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그렇다는 것은 메이저 기업들도 대부분 그 스택을 쓰기 때문에 기왕에 백엔드의 길을 가고 싶다 이러면은 자바랑 스프링 진영에 일단 발을 담그는 것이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대부분 그 기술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 회사에 있다가 다른 회사를 가더라도 자바, 스프링이 기술 스택 측면으로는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단 회사에 들어간다 치더라도 일단 뭐가 됐든 자기 본인이 호기심을 갖고 새로운 프로젝트가 있으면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일을 많이 뺏어 와서 하면은 그 일을 마무리하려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택이 쌓이거든요. 자기 마음가짐이라든지 그런 방법으로서는 그렇게 가는 게 커리어적으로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런 회사는 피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회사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좀 약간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SI 업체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SI라는 거는 회사에서 자체 서비스가 구축되어 있지 않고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은 회사 내에 있는데 외부의 어떤 프로젝트를 따와서 그거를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왜 좀 저는 기피를 하냐면은 사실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거는 자기가 개발하는 것도 있지만은 기획하는 단계도 있고 개발이 완료되면 운영 관리하는 단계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SI 쪽은 앞뒤가 딱 빠져 있고 오로지 이제 기한이 있고 그다음에 그 기한에 맞춰서 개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경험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뭔가 fully하게 경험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SI 쪽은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는 괜찮지만은 좀 딥하게 내공을 쌓는다 이런 느낌에서는 좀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시니어가 많이 없는 회사. 가장 좋은 게 운동을 하더라도 혼자 가서 운동 아무리 해도 근육 안 늘거든요. 이게 자극을 느끼는 부위를 알고 트레이너 분들이 자세 이렇게 하는 거다, 이거 포인트만 좀 잡아줘도 성장하는 속도가 다르거든요. 뭘 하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분야든 비슷한 수준의 분들끼리 협업이 잘 돼서 성장하는 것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시니어 분들이 있는 곳에서 그분들이 포인트를 짚어서 아 이거는 이런 방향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뭐 자기의 경험이라든지 한마디 한마디 말들이 되게 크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빠른 시간 안에 압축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니어가 있는 곳을 좀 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뭐 시니어를 없는 데를 가지 말라 이런 것보다는 시니어가 있는 곳으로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백엔드에 관해서 이것저것 얘기를 했는데 모든 거를 다 알지는 못하고 제가 느낀 경험과 행동 반경 안에서 설명을 드린 거기 때문에 좀 부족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리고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